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재산 찾기 특별위원회 위원장 안민석 의원입니다. 지난 5월 문재인 대통령께서 해외 불법 은닉재산을 조사해서 환수하라는 지시가 있었고, 한 달 후에 검찰, 국세청, 금융감독원 등 5개 관련 정부 부처가
11시 반부터 누구 왔어? 한 명 왔어? 누구 땜빵?
해외 은닉재산 조사를 위한 TF팀을 구성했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이제 한 해가 거의 저물어갑니다. 지난 6개월 동안 대통령이 지시한 해외 은닉재산이 얼만큼 발견되었는지 관련 정부 부처에서는 아무런 발표가 없습니다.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국세청과 검찰이 의지가 부족한 건 아닌지, 의지가 있는데도 못 찾는다 그러면은 실력이 부족한 건 아닌지, 만약에 실력과 의지가 있는데도 못 찾았다 하면은 해외 은닉재산은 없는 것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해외에 존재하지 않은 은닉재산을 조사해서 환수하라는 실수를 지시를 하신 것입니다. 근데 저희들은 분명 최순실을 비롯한 또 MB, 과거 권력자들과 재벌들의 해외 은닉재산이 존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 의회에서 발간된 프레이저 보고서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이 스위스 비밀 계좌에
노다들.
어마어마한 부정재산을 보관했다고 보고하고 있고, 이를 심지어 당시 중앙정보부장이었던 이후락 씨가 관리했다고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미 의회가 조사 발표한 프레이저 보고서가 허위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박정희가 프레이저 보고서에 보관하고 빼돌렸다고 보고한 박정희의 스위스 비밀 계좌 관련된 기자회견을 시민단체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지시한 해외 은닉재산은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국민들의 세금이고 국민들의 피와 땀이기 때문입니다. 해외 은닉재산을 찾아서 환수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아울러 국회에서는 과거 해외 빼돌린 해외 재산을 제대로 찾을 수 있도록 협조를 해야 합니다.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이 아직도 통과되고 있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과 함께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시민단체는 시민단체에서 소개하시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해외 은닉재산을 열심히 추적하고 계신 우리 시민단체 여기 참석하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국민재산찾기 특별위원회 위원장께서 모두 발언해 주셨고요. 약간 정정을 하자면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한 거는 10월 26일이고 오늘 12월 12일은 전두환 정권이 그 쿠데타로 인해 가지고 박정희 정권의 그 비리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스위스 계좌에 대한 부분도 박근혜 등 그 휘하들에게 그대로 승계시켜주는 데 역할을 했던 그런 또 그 군사정권의 암흑기의 연장이었다, 이렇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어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정권 및 박근혜 최순실 등 국정농단 행위자들의 스위스 비밀 계좌를 이제는 국민 앞에 명백하게 밝혀라. 2018년 올해부터는 비밀주의로 가려져 있던 스위스, 바하마, 버진 아일랜드 등의 조세 피난처를 포함하여 전세계 98개국과 계좌정보 등 금융거래정보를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스위스의 비밀 계좌에 대한 정보는 이제 계좌번호 또는 대한민국 국적 보유자 등 단서를 갖고 정부 의지만 있으면 모든 스위스 비밀 계좌에 대한 정보의 획득이 사실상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일례로 국세청이 스위스 당국에 포스코건설 관련한 스위스 계좌 정보를 요청하였고, 이는 스위스 관보 및 방송을 통해 알려지고 다시 스위스 과세 당국이 포스코 측에 스위스 계좌에 대한 사실관계를 밝히라는 요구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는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 이르기까지 불법적인 모든 스위스 비밀 계좌에 대한 정보를 사정기관이 확보하여 밝히는 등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에 기치를 올려야 할 때입니다. 지난 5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해외 불법재산 환수를 지시했고, 6월에는 검찰, 국세청, 관세청, 금융정보원 등 5개 정부 사정기관이 모여 해외 불법재산 환수 합동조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하지만 스위스 비밀계좌에 대한 의혹은 항상 연기로만 보일 뿐 한 번도 제대로 된 결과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 촛불 시민들의 뜻을 다시 전하고자 합니다. 정의를 바로 세우고 진실되고 투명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일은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아울러 촛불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 여야 국회의원 135명이 함께 발의한 최순실 특별법은 1년 넘게 법사위 소위에 묶여 있습니다. 특히 국민들의 피와 땀, 엄청난 규모의 국부가 은닉된 스위스 비밀계좌 등 해외 불법 재산은 반드시 국민들에게 환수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12.12 사태를 맞이하여 박정희와 전두환 군사정권 시절 그 암울한 어둠의 시대를 국민들과 함께 전율하면서 그들이 그렇게 꼭꼭 숨기고자 하는 스위스 비밀계좌, 박정희에서 박근혜로 이어지고 최태민, 최순실로 이어져 국정농단 사태에까지 이르게 된 바로 그 스위스 비밀계좌에 대한 정보 공개를 정식으로 청구하는 바입니다. 박정희 군사정권의 스위스 비밀계좌에 대한 내용은 1978년 미 하원 외교위원회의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와 있으며 우리말로 완역되어 있습니다. 프레이저 보고서에 명기된 스위스 비밀계좌 내용은 박정희 정권은 이후락, 박종규, 서정기 등의 명의로 스위스 비밀계좌를 운영 관리하였다. 이 스위스 비밀계좌의 박정희 비자금은 해외 원조와 차관 및 베트남 참전 지원금 등을 불법 은닉한 것이다. 서정기의 스위스 비밀계좌 번호는 625-965-60D, 박종규의 스위스 비밀계좌에서 입금을 받은 박동선의 미국 계좌는 755-0208-5, 걸프 칼텍스뿐 아니라 미쓰비시, 미쓰이, 마루베니 등 일본 기업들로부터도 불법 자금을 갈취 해외에 은닉했다. 문서로 확인되는 박정희 정권의 스위스 비밀 계좌를 철저히 조사하고 해외 불법 은닉 재산을 반드시 환수해야 합니다. 이에 오늘 우리는 다음과 같이 박정희 정권 및 박근혜 최순실 등 스위스 비밀 계좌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합니다.
1. 박정희 군사정권 시절 스위스 비밀 계좌를 직접 개설하고 관리하였던 당시 중앙정보부, 현재 국정원, 그리고 당시 보안사령부, 현재 군사지원안보사령부는 박정희 정권 및 박근혜 최순실 등의 스위스 비밀 계좌에 대한 정보를 국민 앞에 낱낱이 공개하라. 2. 국세청, 검찰 및 해외 불법재산 환수 합동조사단은 박정희 정권 및 박근혜 최순실 등의 스위스 비밀 계좌에 대해 조사를 하였다면 조사 결과를 밝히고, 조사를 하지 않았다면 그 사유와 향후 조사 계획을 국민 앞에 투명하게 밝혀라. 2018년 12월 12일 더불어민주당 국민재산찾기 특별위원회 위원장 국회의원 안민석, 국민재산 되찾기 운동본부 외 시민단체와 촛불시민들. 이상입니다.
최근에 국정농단 부역자들은 줄줄이 감옥에서 풀려나오고 있습니다. 장시호가 풀려나왔고 또 김종도 풀려나왔고 앞으로 계속 풀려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국정농단 세력들이 또 과거의 권력자들이 숨겨놓은 은닉재산은 단 한 푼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나라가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은닉재산을 꼭 찾아야 된다는 국민들의 열망을 담아서 오늘 시민단체와 함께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 은닉재산을 찾을 때까지 저희들의 노력과 헌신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성원해 주시고 은닉재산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